이거 지금 저기다 놓고 상주 자꾸 땡기는 우리 인생이 쉬워.
무천일체 선대다라 아가등지에 어머니 오시려고 외할머니, 친할머니 같이 오신 거야. 아, 천금 같은 내 자손아, 만금 같은 내 자손아. 아,
아이고,
말 한마디 못 전하고 가신 당신 선대나라 할아버지 할머니 친자부리 외가부리 할머니가 오시어서 얼마나 당신 당신 보실 적에 슬하에 자손들 어머님 몽상을 입어 삼만들을 써도 상에.
이렇게 네가 좀 조심해라. 그러니까 너네들도 항상 조심하고 또 조심해서 알았지? 응.
네, 알겠습니다.
너도 조금 있으면 이제 금방 엄마 따라와야지.
네,
그냥 편하게 가게 해줄게 모두.
네, 감사합니다.
자식들한테 자식들 저기 하지 않고 편하게.
그게 제일이죠.
응. 그거 이거 어떡하니 이거.
그러게요.
이거 어떡하니 이거. 응. 이거 잘못한 것도 없는데 아주 무슨 지가 큰 죄인이나 된 것처럼 이렇게 되고 있어. 그 또 이놈의 엄마는 이놈의 다리 좀 덜 아프게 해주고. 그래도 이거 하려고 하지 마라.
아,
그거 하려고 하지 마라. 응.
음, 그냥 견디라.
그러다가 큰일 나. 응.
그냥 견디라고.
응. 그러다가 큰일 나.
음,
그러다 큰일 날 수가 있으니까 절대로 하려고 하지 마라.
그냥 불편해도 그냥 살아야겠네.
불편한 건 없게 해줄게. 조금씩이라도.
고맙습니다.
음. 그래도 좀 지나서 해. 내년도. 걱정하지 마. 내가 이렇게 와서 내 자식 보고 좋다.
예.
에휴, 며느리 때문에 자식도 돌아보고. 응? 그치요?
예.
좋다. 지혜가 아버지 잘 응, 내가 내가 좋아. 좋다. 이렇게 확 낫게 할 수는 없어. 확 낫게 할 수는 없어. 이대로 살아야 돼. 잠깐만, 어떻게 할까? 내 유치도 안 했어. 유치도 안 했어. 너 이런 것도 다 가져왔네. 이런 것도 다 가져왔어. 이런 거 뭐하러 가져왔어? 창피하게. 너 이런 거 다 가져왔어. 창피하게. 이렇게 다 창피하게. 내가 옷 하나 불편한 게 없어. 옷 하나 불편한 게 없어.
아유, 창피해. 창피해.
명년은 언제나 다시 오기 어려운지
창피하고 창피하고 너무 창피하고.
사십내자와야 내 꽃진다 서러마라. 너는 명년복이 오면 보천기여 화산성부 깊은 정산되고 얼라비가 찾아왔니.
안 살스러워요.
깜짝 놀래라.
안 살스러워. 뭐 하는 거야?
이래
안 살스러워.
다시 보는 아니도 서러울까 걱정하고
내가 이거 제일 즐겨 입는 옷이야.
엉그러나 백반사월이
내가 제일 즐겨 입는
고스런 고생살이
이렇게 얼마나 편한 줄 알아.
여보시여 인간들아, 우기한다고 교만 말고 인천한다 서러마라. 우기도 내 팔자요 인천도 내 팔자라. 장수한들 무슨 소용이 있으리요. 원명대로 살아가자. 이성한 명대여가니 오늘 말고 나를 돈도 풀고 안도 풀고 저단에서 남게 이간의 자비근 인력거지 삼단에 대단한 이 법식하다 극락세계 연한 도가 일적에 강산에 살군지게 벗으시고 불사인님 철육지게 벗으시고 남산에 금양지게 벗으시고 청산유수 맑은 물에 산지게 물지게 다 벗으시고 살아온 점 벗으시고 죽은 점 벗으시고 남은 점도 벗으시고 극락세계 연한 님도 완성 들어가요. 화류경에 왕생극락 들어가요. 나무아미타불.
이거 줘도 돼요? 날 줘도 돼요?
나무아미타불. 그래서 괜찮아. 유품으로 주님은 간직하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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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쉬셔. 식구들도 그렇고. 아이고 다들 힘들어.
네.
예, 맑게 받아오신가마.
네.
어설게 받아오신가마.
네.
맑게는 설계신데 원예조상은 마필이라.
네. 네.
풀에는 등성에 타는 말 속술제겨 예, 걷는 말 채를 쳐서 오시다.
네. 네.
그냥 오늘은 어머님 왕제 모시려고 가시가족 이씨가족 만주상님 모신 거야.
네. 네, 맞습니다.
오냐 이 자손들은 <coughs> 몰랐는지 몰라도 엄마가 그냥 갑자기 돌아가신 게 아니고만 이 엄장에 엄마가 심장에 지병이 좀 있으셨구만.
맞아요.
오냐 에휴 자손들이 그것도 모르고 그냥 갑자기 쓰러지신 걸로 알고 있지. 엄마가 가끔 가슴 답답한 소리 안 했어? 했지?
네.
뭐냐 모두 에휴 이 멀쩡하지 자손들이 있어도 뭐해. 그거 하나 모르고 그냥 가슴 답답하고 소화가 안 된다 하니까 그냥 맨날 영감님 아까 말대로 소화제 먹으러 병원이나 가라고 하고. 에휴 그래 시, 심장이 안 좋으셔서 심장이 벌렁벌렁하고 그러는구만. 그래도 그 몸을 이끌고 그저 어떻게든지 쪼가리, 쪼가리 땅이라도 가서 일보 가서 어?
네, 맞,
고추라도 만들고 깨라도 하려고 그러고 그리고 종종 걸음 다녔으니 에, 그래도 어떻게 이제는 에휴 숨지어 넉지어 가셨으니 사람 죽어서 보훈이 되면은 옛날부터 뭐냐 초단의 선왕제 이단의 마른경화 진부정 자리거지 넉거지 칠칠일 사죽구세 석절열 백일째 소상대상 기주제 탐중제 지나가서 삼 년 살상을 하는 거야.
네.
요즘 시대가 바뀌어가지고 삼 일정이면 끝나는 거고 이렇게 와서 어머니 천금사람 만금칠두를 진옥이 사람에서 에? 넉바지 해가지고 가면 이제 뒤돌아서면 끝이지 뭐야. 에휴 그래.